안녕하세요. 사랑과 연애의 모든 잡식을 이야기하는 미남자입니다. 남자가 여자를 만나서 결혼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자신이 선택한 여자와의 결혼으로 인해 앞으로 인생이 어떻게 달라지고 펼쳐질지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결혼을 해야 할 여자와 결혼을 해서는 안 될 여자를 잘 구분해야 하지만 연애하는 입장에서 그녀에게 콩깍지가 씌워져 있기에 구분할 수 있는 판단력이 흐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자가 연애를 하면 안 되는 여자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시원하게 한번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데이트 비용을 절대 내지 않는 여자입니다. 남자의 사정은 고려하지 않고 남자의 일방적인 지출만 요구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이런 여자는 남자의 사정뿐만 아니라 전혀 배려하려는 마음도 없다는 거죠. 또한 항시 전화도 남자가 먼저 하길 바라고 남자에게 전화가 없다면 짜증을 잘 내기도 합니다. 상대방을 배려할 줄 모르고 자신은 모든 걸 배려받아야 하는 것이 당연한 줄 아는 여자는 남자만 피곤하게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요구사항이 많은 여자입니다. 남녀가 사랑을 하게 되면 서로 챙겨주고 무언가 해주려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틈만 나면 선물을 요구하고 자신이 있는 곳까지 항시 남자가 데리러 오게 만들고 하루에 몇 번 이상씩 전화 요구를 하며 자신이 원하는 남자의 스타일에 대해 끊임없이 요구를 하죠. 하물며 핸드백은 매번 남자가 들고 다녀야 하며 데이트 시에 미용실, 네일샵, 피부샵 등 남자를 끌고 다니며 남성을 항상 기다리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냥 남자를 하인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다분하다는 거죠. 세 번째는 시집만 잘 가면 된다고 생각하는 여자입니다. 여자는 결혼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기에 이런 여자랑 살게 된다면 남자는 정말 피곤하게 됩니다. 그 남자의 명예와 돈만 밝히는 여자이기에 돈이나 명예의 욕구를 채워주지 못하면 언제든지 이별과 배신을 생각한다는 거죠. 네 번째는 자주 헤어짐을 말하는 여자입니다. 남녀가 연애 중 서로 싸울 수도 있고 다툴 때도 있죠. 그럴 때마다 헤어지자고 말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이런 여자는 결혼 생활 도중 자신이 불만이 생길 때마다 대화로 풀어나갈 생각은 없고 이혼을 밥 먹듯이 요구한다는 거죠. 결혼 후 이혼이라는 단어를 자주 언급하는 여자는 결혼 생활 내내 남자의 삶을 고달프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는 사치가 심한 여자입니다. 자신의 소득 수준보다 항상 과하게 지출하며 허영과 사치가 일상적인 여자는 결혼을 해도 바뀌지가 않습니다. 이런 여자랑 결혼을 한다면 남자는 그 여자의 노예가 되어 한평생 그 여자의 허영과 사치를 위해 철저히 이용당하게 되죠.
그리고 자신의 허영과 사치를 만족시켜주지 못한다면 그 남자를 떠나거나 결혼 생활 중 또 다른 남성을 만나 허영과 사치를 계속 즐기려는 여자라는 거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